이제 오늘부로 이제 현풍의 아들이잖아요. 현풍의 아들 배현호. 그래서 현이 들어가?
현호, 현이, 현선, 현옥. 그걸 막 찍으면 어떡해요.
그 하림 알아요? 하림?
네.
하림 또는 많이 커. 에, 진짜 많이 크네요. 아, 빨리 씻어야 지금 나가야 돼요, 우리 이제. 아, 참. 안녕하세요. 네.
아, 바로 대구의 에어가 바로 느껴지네.
와, 땀마. 아, 땀. 와, 야, 진짜 하늘 너무 청량한 거 아니야?
야, 진짜 청량하다, 진짜.
아, 날씨 마마. 찌기네.
진짜 지기네, 그냥.
찌기네, 그냥.
아, 네.
와. 40평생 대구 처음 와봐요.
아,
달성군?
달성군.
예, 현풍입니다.
현풍. 예. 아버지 고향. 예.
예, 현호 씨가 아버지 고향이 또 여기입니다.
예, 아버지 고향이에요.
현풍. 아, 어제 새벽 5시에 떨어졌습니다, 여기. <laughs> 잠깐 한 4, 5시간 잠깐 자고, 아, 가자.
예. 몇 가지 좀 보여드릴게요.
갈까요?
예, 여기 또 여기 어렸을 때 우리 할아버지가 또 여기, 예, 저 힘 좀 쓰셨거든요, 이 동네에서.
예. 어마어마하신 분이셨다고. 아, 현호찡의 뿌리를 찾아서 좀 여기저기 다녀보고, 또 맛있는 것도 먹고 또 하루 좀 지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뭐가 많네. 아, 이게 그 말로, 이게 낙동강이네.
여기 낙동강이 가깝다니까?
아, 이게 낙동강이네.
옛날에 여기 가잖아요? 낙동강 가면 여기 이런 지역 있잖아요.
아,
모래사장 요런데.
아, 이쁘겠네.
요런데 까만 반점이 쫙 있었어요. 뭔지 알아요?
뭐야?
자라.
자라.
자라가
아, 현풍의 아들 배현호가 왔습니다. 현풍, 발음이 맞아지네. 현풍의 아들 배현호가 왔습니다.
이 지역은 또 신김치를 안 먹었어요.
에.
여름 되면은 아줌마들 나와서 여기에요, 여기 그 썩었다고.
아, 네가 말했던 그 신김치 버렸던 장소가 여기예요? 아, 그래서 여기 내까지 버렸어?
대구 와갖고 막 갖다 버리고 막 그랬어요.
아,
아버지가 얘기해 준 거예요. 예.
와서 여기 가니까 와, 진짜 절경이에요.
예.
아니, 여기 절경.
살면은, 예. 그렇죠.
예, 절경이네 여기가.
여기 폭포수 막 좀 생기고, 예, 예.
예, 여기 낭떠러지. 여기 낭떠러지 있고.
현풍 천춘 난장. 좋네요.
커피 한잔 합시다.
근데 잘 기억이 안 나. 너무 오래됐어요. 야, 초등학교 저학년 때문에 우리 지금 30년 전, 20년 전 어제 한 것도 기억이 안 나는데 지금.
그치. 아, 그죠. 그래도 우리가 지금 여기 오잖아요. 애기예요. 내가 얘기했잖아요. 우리 아빠가 장재리 가장이요? 그러면 이장인데 왜 이장인지 알아요? 막내라서요. 이장 시키는 거예요. 좀 있으면 70인데 막내예요.
우리는 거의 그럼 가면 거의 인큐베이터 수준이에요. 우리 인큐베이터 안에서 응애 응애 하고 있겠네요.
그죠, 그죠. 예. 아, 뭐야. 설마 이거야?
이거.
생각보다 크네.
현풍에 이 지방 유지 셔틀 때.
예. 예. 아, 진짜로?
여기 할아버지 거. 우리 할아버지가 양장점을 좀 크게 하셨거든요.
예. 테일러.
예, 테일러.
예.
우리 할아버지가 테일러.
예.
대구나 여기 달성군 이쪽에 이제 고등학교, 중학교, 교복 다 로비에서
예. 예. 아니, 뭐, 아니, 에이, 에이.
<laughs> 여기 아이 얘기해야 돼요. 다 지난 일이니까 다 지난 과거.
<laughs> 그래도 할아버지도 잘해보려고 하신 거죠.
그렇죠, 그렇죠. 잘해보려고 술 사주고 막 그리고 막 직원이 막 그 당시에 우리 할아버지 밑에 직원이 한 40명에서 50명 정도.
네. 아, 예.
근데 양장점만 한 게 아니라 농사도 짓고 막 이러셔가지고.
할아버지가 지은 거야, 이거를?
그건 몰라요. 왜냐면 내가 태어났을 땐 이미 없었거든요. 폭삭 망했어요.
예? 그럼 이거 누구 건데요?
지금 너의 거.
할아버지에서 아버지 거, 그 다음 아버지에서 니 거가 되는 거야.
요 뒤로 가면은 또 우리 예전에 집 터가 있어요.
아, 그래, 또 가봅시다.
가보세요.
아, 재밌네. 아, 재밌네. 선생님.
아,
배 선생과 함께하는 현풍 여행이 재밌네.
왜? 옛날 아버지가 살던 집 건물 뒤편이에요.
어, 이거 건물이잖아. 아, 바로 건물 뒤에.
예, 건물 뒤에 아버지가 살던 집터예요. 40년 전에 그 철문이 아직도 살아남아 있는 거예요.
아, 야, 진짜 오래돼 보인다잉.
예, 오래돼. 우리 아버지가 여기만 왔다 하면 여기 앞에서 그렇게 흐느끼세요.
예. 풍족했을 시절 그때 또 생각도 나고.
그렇죠, 그렇죠. 그 뜻이 뭐예요? 다시 갖고 싶다.
예.
안녕.
안녕. 안녕.
피해야 된다.
모르는 사람이 말 걸면 대답하지 말아라.
예. 예.
교육이 잘 돼 있네.
예. <laughs> 비웃었어요. 아, 많이 더우신가? 아, 많이 더우신가 보네.
개장했어요.
아, 괜찮겠어요?
워터파크.
아, 캐리비안 베이?
결의비안 베이.
아, 얼굴 왜 이렇게 빨개졌어?
결의비안 베이죠. 이거 하나 살게요.
아, 뭐 그런 거, 뭘 사요 또. 아, 왜? 아, 좋습니다. 네, 사세요.
네, 삼성페이. 이제 문제 없네. 햇빛으로부터 문제 없을 것 같아요.
아, 문제 없네요.
한번 햇빛 가볼게요. 아,
아, 잘 어울리네.
어?
아, 벌써?
Excuse me. 산지 지금 10초 됐나요?
<laughs> 우리 아빠는 항상 나 2대8 이렇게 해줬어요.
아, 있는 집 자식처럼.
그러니까 요거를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꼭 이렇게 멜빵 바지를 입혔어요.
에, 뭔지 알아요. 에, 그쵸.
근데 아버지 이상하게 여기를 많이 왔어.
아,
여기 와가지고 친구. 아, 좋네. 내가 더 무겁네, 확실히.
너무 단방향 소통인데. 선생님, 전 재미가 없는데요.
아야! 아!
에?
배가 너무 고파요. 먹이고 일을 시키세요.
아, 잠깐만요. 아우, 이 토크가 좀 힘드네요. <laughs> 이게 계속 얼굴에 가리고 광고가 들어왔잖아요. 지금 광고 담당자분이 또 기다리고 계세요.
아, 기다리고 계세요?
또 맛있는 것도 대접해 주신다고 하셔갖고.
예.
우야노 우야면 좋나? 닭칼국수 먹으러 200km 달렸어.
예.
아,
김먹이.
그래
그래.
그래.
맛있네. 예, 안녕하세요.
아, 담당자분이시.
네.
아, 네.
감사합니다.
아, 제가 최대한 몰고 있지 말게 할게요.
저.
아, 아니.
너무 더워가지고.
진짜,
네.
문을 좀 열어주세요.
그리고 저희 삼계가 그 복날 이벤트 이런 것처럼 보양식으로 많이
아,
아.
나가거든요.
좋다.
먹으실
그러면 닭칼국수를 얼큰으로 주세요.
그래, 얼큰으로 먹고, 저 삼계 칼국수랑 이렇게 해서 먹읍시다.
만두 이렇게 해서.
예.
네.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6시, 2시, 12시. 아,
3시, 2시, 12시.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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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어렸을 때는 여기 오려면 진짜 오래 걸렸어요.
어.
막 12시간씩 걸렸어요.
12시간씩.
예.
옛날에는 고속도로가 이렇게 지금처럼 잘 안 돼 있었어요.
안 돼 있었죠.
톨게이트.
여기
아, 인터체인지 IC 지나가려면 거의 진짜
TG. 예전에는 걸어가는 게 빨랐어요.
걸어다녀 빨랐어요.
예. 옆에서 라면 끓여 먹고 그랬어요.
맞아, 맞아요.
길 세워놓고.
어. 아이고, 와.
보양이네, 딱 봐도.
감사합니다. 이건 뭐예요?
이건 뭐죠?
곰탕인데 이거 그냥 한번 맛보세요.
아, 정말요? 아, 감사합니다.
아, 곰탕. 삼계 칼국수.
삼계 칼국수. 이게 삼도 들어가 있네. 아우, 살 봐. 아유. 선생님은 먹을 때가 이뻐. 요게 얼큰 닭칼국수. 국물 끄적.
국물 자체가 아주 그냥 녹진해 보이네, 그냥.
그러네. 아, 그러네요. 내가 나 알지? 국가대표 맵 뛰는 거. 맵진 않아.
맵진 않아?
맛있게 매워요.
담백하고 깊은 맛이 나.
음.
그리고 면이 쫀득쫀득해.
음.
이게 발효면이야. 또 그걸로 이어져.
음.
와, 순대 있네.
이렇게 순대가 들어가 있네.
그래서 피가 감자고 안에 순대가 있네.
음.
착. <laughs> 아, 난 착, 착 찍는 줄 알았는데 착 찍네요.
전 담구죠. 첨벙.
예. 아우, 블랙홀.
음.
맛있어?
야, 이거는 야, 내가 먹어본 맛이 아니야, 진짜로.
처음 먹어봐?
응.
감자피 알죠? 감자피 엄청 쫀득쫀득하잖아.
음. 음.
근데 안에 있는 순대도 쫀득쫀득해. 살짝 순대튀김 같은 느낌 살짝 나.
맞아, 맞아. 그 맛이 나.
에. 아으.
이게 사는 거죠.
죽이고 죽이고 살리고 하네. 죽네 사네 했는데 일단 살고요.
김치, 아.
김치 맛있죠? 김치 맛있어?
아, 맛있네.
칼국수 집은 김치가 맛있어야 돼.
맛있어.
아, 맛있네. 야, 이거 삼계탕보다 훨씬 맛있다. 응?
왜 말도 안 하고 그거 먹어요?
아, 미안합니다. 근데 이거 그냥 정식으로 사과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아재계에서 불문율이거든. 몸에 좋다는 거니까 나눠 먹어야 되는데 이게 막 무겁더라고.
아, 정말.
젓가락이 무겁게 올라오더라고.
또 좀 얘기하자면, 꼭 이런 데 오면 아빠가 동생들이랑 사진을 꼭 같이 찍게 해요.
응. 아유.
야, 현아야. 현선이, 현옥이, 현이한테 볼에 뽀뽀해라고.
음. 그리고 많은 분들이 지금 의혹을 제기하는 게 있어요.
응. 뭐예요?
현옥님 일단 첫째 동생 나오고 현이 막내 동생에 대한 언급도 들어갔어요.
응. 응. 응.
근데 둘째 언급을 왜 안 하냐?
했는데 편집한 거예요. <laughs> 편집했잖아요. 그 친구는 지금 결혼해서 베트남 친구랑 결혼해가지고 베트남에 가 있, 예, 국제 결혼해서 지금 베트남에 가 있어요.
국제 결혼하셨구나.
아, 잠깐, 베트남 맞지? 지금 중국이랑 국경 그 문제가 있는 게 베트남 맞죠?
대만 아니에요?
아, 대만.
그건 대만인데.
미안해요. 대만. 다시 찍을게요. 아무튼 외국인이잖아요. 그냥 외국. 영선아, 먼데 이국 땅에 결혼해가지고 지금 고생하고 있다.
아,
어?
얼큰하네요.
아, 이제 좀 몸이 풀리는 것 같아요.
아.
아,
왜요?
총 600만 원 결제됐네요.
600만 원?
예, 차가 필요하다고 하셔가지고 현옥이를 보내서 아버지랑 중고차 매장으로 보냈습니다.
왜? 아니, 근데 효도했잖아요. 야, 공교롭게 현풍을 딱 와서 그 소식을 듣게 되네.
네.
너의 뿌리를 진짜 찾았네요. 그럼 이제 그 다음에 그 건물 다시 <laughs> 건물 사드리면 되겠네요. 이제 차 사드렸으니까 아까 그 건물 사드리고.
아, 건물을 사줘라.
술이 급땡기네 그냥. 아.
100% real, no 주작 리얼 상황. 네, 갑자기 차 샀다고 <laughs> 카드. 아버지, 좀만 기다리세요.
아, 그 건물 다시 가져옵시다. 그래서 우리 엄마가 현풍 얘기만 하면 우리 잔소리를 해요. 그냥.
백날 옛날 얘기하면 뭐하냐.
예. 엄마도 못 본 건물을 자꾸.
<laughs> 아,
엄마가 있을 때도 그 건물은 우리 게 아니었거든요. 그래도 현풍 칼국수는 맛있네. 어? 처음에 매운 거 안 시키려고 그랬잖아. 쫄아가지고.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그 매운맛이에요.
맞아. 균형 잡힌 매운맛이야.
그냥 마냥 맵지만 않아.
아, 맞아. 아, 인정, 진짜로. 제일 가까운 지점을 아버지 모시고 한번 가면 되겠네. 그 현풍의 맛을 딱 느껴드려. 고향의 맛. 지금 계절에 이거 딱, 요거 한 그릇 딱 드시면 돼.
땀 한번 싹 흘려주고 더위 준비하는 거죠.
저 아까 땀 엄청 흘렸잖아요. 지금 머리가 뽀송뽀송하죠?
많이 벗겨지셨네. 아, 삼 잘 먹었다, 야. 빨리 이거 뭐 삼을 먹고 혀를 뚫어서 좀 채워 넣어.
죽이고.
에?
어디 갔어요, 이거?
맛있는 광고는 그만 주세요.
예.
이러다가 진짜 터지겠어요.
아, 당면 봐. 아, 여기도 닭고기를 이렇게 잘게 이렇게 조사서 먹기 좋게 넣어주셨네. 아, 이게. 이거죠, 이거죠, 이거죠. 아, 미쳤다, 야.
두루두루. 야, 난 진짜 깜짝 놀랐어요. 닭곰탕 진짜 맛있네.
맛있지? 닭곰탕 엄청 맛있어.
나 처음 먹어봐.
이제 오늘부로 이제 현풍의 아들이잖아요. 저는 청양의 아들, 선생님은 현풍의 아들. 현풍의 아들, 배현호. 그래서 현이 들어가나?
어? 현호, 현이, 현선, 현옥. 아, excuse me.
지금 조상님들 계시는데 지금 뭐. 여기 지금 조상님들 계시는 곳에 왔는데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아, 더 이상 못 먹겠어요.
아, 저 대구 너무 많이 먹었어요. 근처에도 또 지점이 많이 있다고 하니까 많이 들리셔갖고. 또 아버지 아니에요? 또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야. 아, 전화 일단 받아요.
아버지야.
아버지 전화 받아요.
아버지. 아, 지금 영상 촬영 중입니다.
현우야.
예.
잠깐만, 중단하고 전화 받아봐.
어떻게, 뭐뭐 달라 그러라고?
네, 지금 아버지가 차를 구매하셔가지고, 네, 지금 <laughs>
그러면 뭐뭐 내가 보내줘야 되는지 카톡으로 보내줘. 그러면 내가 보내줄게.
이머전시한 상황이네요.
하, 스트레스 받아요.
땅땅땅.
고맙습니다.
응.
아유, 맞다.
대구 사투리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저는 부산 사람이라.
아, 부산. 아.
본사가 부산에 있어서.
와이라노.
그라예.
뭐 하나
가시면서 드시게.
아, 정말요?
네. 네. 뭐 어떤 거 드시겠어요?
아, 또 커피도 사주시고 이거 어떡해요.
안 그러셔도 되는데.
그러니까요. 아.
제 고령에 제 가야대학교 다녔었거든요.
오.
지금은 없어졌어요.
없어졌어요. 맞아요.
없어졌어요?
학생 수가 없어가지고.
아, 진짜로? 가야 되는데 이제 못 가네요.
빨리 포기하고 다른 데 갔어요.
아, 감사합니다. 아, 이런 걸 또 감사합니다.
가실까요?
진짜 되게 잘 쓰시네요.
너무 편해요. 저 이제 올라가서도 이거 쓸 것 같아요. 모자 갖고 싶으시면 제가 선물로 드릴까요? 어마어마하게 바꿔 가네요. 현풍의 아들. 이름을 이제 바꿀게요. 배현우 아니고 배현풍으로.
배현풍으로 바꿉시다.
네, 배현풍 씨. 아무튼 잘 먹고 갑니다.
네, 잘 먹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하늘 너무 이쁘다.